샬롬. 네, 내가 매일 에, 새롭고 기쁘게 금년도 벌써 이제 칠십칠 일째 되는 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팔 일 화요일인데요. 오늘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펄펄 눈이 옵니다. 어, 계시는 곳 날씨는 어떠신가요? 간밤에 눈이 많이 내렸어요. 하지만 밀려오는 푸른 계절을 막지는 못하겠죠. 살면서 반응할 것과 반응할 가치가 없는 일에 대해서 어, 어떻게 구분해야 하면서 살아야 하는가 오늘 생각하다가 어, 오늘 약속의 말씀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약속의 말씀, 오늘 성경 말씀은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아멘입니다. 오늘 약속의 말씀에 작은 스토리를 소개합니다. 음, 절망의 뒤편이라는 제목인데요. 열 살 된 아들이 함께 놀아달라고 졸랐습니다. 아버지는 세계 지도를 갈기갈기 찢어서 던져주면서 이 세계 지도를 다 맞춰놓, 다 맞춰놓으면 놀아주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이 세계 지도를 다 맞추려면 적어도 다섯 시간 이상 걸릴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나 아들은 오 분도 못 되어서 싱글벙글하면서 맞춘 지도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버지가 놀라자 아들은 이렇게 말했어요. 아빠, 지도 뒷장에 큰 얼굴이 있어서 그 얼굴을 보며 지도를 맞췄어요. 자, 이제 놀아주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따금 세계 지도처럼 복잡한 문제로 행복과 기쁨과 건강과 평안이 찢어져서 도저히 맞춰지지 않을 것 같은 절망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의 뒷면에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 말씀을 따르면 뜯겨나간 행복을 쉽게 조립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며 이 글을 읽다가 저절로 혼자 박수를 치고 웃으면서 감탄했어요. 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오늘 약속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자연 사랑 실천을 위해서 함께하고 있는 행복함께 행복한 마을 연구소는 유튜브 검색창에 심바나바입니다. 일명 심봤다 티비입니다. 저는 브이제이 심현준 바나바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음, 알람 설정, <laughs> 사랑의 터치 지금 함께 할까요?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 고맙습니다. 눈 오는 날 계시는 곳에서 안전운행하시고 또 추위로 인해서 건강 잃지 않도록 잘 지키세요.